정부는 오늘 국무회의를 열고 공수처법 개정안을 포함한 이른바 권력기관 개혁 삼 법 법률 공포안을 의결했습니다. 국무회의를 주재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킬 수가 있어서 감회가 깊다면서 공수처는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수단으로서 의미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유진양 기자입니다.
국무회의를 주재한 문재인 대통령은 공수처법 개정안과 경찰법, 국정원법 등 권력기관 개혁 삼 법을 공포하는 것에 대한 소회를 밝혔습니다. 한국 민주주의의 오랜 숙원이었던 권력기관 개혁의 제도화가 드디어 완성됐다며 국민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어 감회가 깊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권력기관이 견제와 균형의 원리에 의해 작동하고 오롯이 국민을 섬기는 국민의 기관으로 거듭나는 초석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오랜 기간 권력기관에 의한 민주주의 훼손과 인권 침해를 겪어왔던 우리 국민들로서는 참으로 역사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 대통령은 특히 공수처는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검찰은 그동안 무소불위의 권한을 가지면서도 책임을 물을 길 없는 성역이었다며 공수처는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수단으로 의미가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검찰의 막강한 권한은 우리 사회의 정의를 지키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들은 검찰의 권한에도 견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그 점을 검찰도 받아들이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공수처는 정치적 중립이 생명이라면서 중립적 운영을 위해선 공수처의 구성원뿐 아니라 정치권과 검찰, 언론과 시민사회 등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회의에서 공수처법 개정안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 삼 법의 법률 공포안을 처리했습니다. 공수처는 공수처장 추천과 지명, 청문회 등의 절차를 마치고 정식 출범하게 되며 문 대통령은 앞서 새해 벽두 출범을 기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KTV 유진양입니다.